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일 브이제이 포 이서영입니다. 저는 저의 진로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합니다. 우선 목차는 특기와 흥미, 나의 진로의 희망, 나의 진로 구체적으로 파고들기, 진로를 이루기 위한 나의 노력, 읽은 책, 독서 계획, 앞으로의 각오 등이 있습니다. 특기와 흥미, 특기는 기타를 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엄마의 권유로 기타를 배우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계속 배우다 보니 기타가 재밌고 코드나 기타의 길을 배우면서 단순한 악기가 아닌 것을 느끼며 기타라는 악기가 점점 더 흥미로워졌습니다. 흥미는 힐링 토크인데요. 거창하게 말해서 힐링 토크이지 사실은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친구가 고민이 있으면 나에게 말해주곤 했는데 저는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친구의 고민이 해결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도움이 정말 필요한 친구들에게는 저의 진심 어린 충고가 도움이 되었고 그럼으로 해서 친구들이 나를 조언자로 생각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레 흥미가 힐링토크로 된 것입니다. 저의 진로희망은 의사인데요. 엄마 아빠와 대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그 저는 그 중요성을 모르고 지냈습니다. 점점 학년을 올라갈수록 저와의 대화를 통해 친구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 시기 때 딱 할머니가 병상에 올라가셔서 막연한 의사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육 학년이나 오 학년 때 진로탐색, 진로탐색 검사를 했는데 그 결과가 저는 저 외과 의사가 맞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티비 등 여러 매체에서 외과 의사에 대해 접하, 접해서 그 이후로 저는 많은 진로과 중 의사라, 외과 의사라는 꿈을 갖게 됐습니다. 진로 체험을 자연스레 의사와 관련된 것을 하려고 하는 저의 모습을 보았고 저는 더 노력을 하기 위해 최근에는 봉사활동도 시간이 된다면 되도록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의사와 관련된 서적도 읽어볼 생각입니다. 저의 진로희망이 하는 일은 수술로서 환자를 치료하게 됩니다. 외과의 경우에는 세부 전공으로 상부위 장관, 하부위 장관, 간담도계, 유방, 내분비, 소아외과, 이식외과 등 다양하게 나누어지는데요. 주로는 몸속의 장기들을 대해, 장기들에 대해 수술을 하게 됩니다. 모든 의사들이, 그, 모든 의사들이 그렇듯 외래 진료도 하고 입원 환자 회진도 봅니다.
외과 의사는 수술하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듭니다. 장시간의 수술을 할 경우도 있고 작은 수술을 여러 번 하루 종일 수술할 때도 있습니다. 힘이 든, 힘이 많이 든 직업이지만 그만큼 결과가 확실한 수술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뿌듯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제가 읽은 책은 불량가족 레시피인데요. 이것은 주인공의 일탈과 언니 오빠들의 가출로 서로 서로를 탓하지 말고 자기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생각해 봐야겠다라는 교훈을 줍니다. 두 번째로 읽은 책은 우정, 우정지속의 법칙입니다. 이 책은 친구와 어떻게 우정을 지속할까라는 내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많이 어려 이 책에 나온 법칙대로 하기는 많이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커서 친구들과 연락을 하고 지내려면 자주 연락도 하고 불쑥 찾아가면서 우정을 더 돈독하게 쌓아 우정을 계속 지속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읽은 책은 독서의 기술인데요. 이 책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 책을 잘 읽을 수 있는지, 어떤 책을 골라야 자, 나에게 잘 맞는 책을 읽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앞으로 책을 빌리거나 살 때 살펴 읽기를 잘해 자, 나의 수준에 맞는 책을 잘 고르도록 할 것입니다. 저의 앞으로 독서 계획은 의사와 관련된 서적도 읽어볼 생각이고 적어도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읽어볼 생각입니다. 오월 달에는 영역 문학, 다이어트 학교라는 책을 읽어볼 생각입니다. 유월 달에는 문학, 외계인에게 로션을 발라주다라는 책을 읽어볼 생각입니다. 칠월 달엔 인문, 김치도 꽁치도 아닌 정치를 읽어볼 생각입니다. 팔월 달엔 과학, 달팽이 안단테를 읽어볼 생각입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열심히 공부도 하고 각종 대회에 나가서 상도 타고, 만약에 제가 진짜 의사가 된다면 약자를 먼저 생각하고 지위 이런 걸 바라지 않는 그런 선한 의지를 가진 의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